재벌들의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하는 재벌나우. 오늘의 소식은 쿠팡입니다. 고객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개인정보 유출 사태를 낸 쿠팡이 국회 청문회를 앞두고도 제출 요구 자료의 일 퍼센트에도 못 미치는 수준만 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국회 과방위는 오는 십이월 십칠일 개인정보 유출 경위와 내부 보안 시스템, 사고 이후 대응 조치 등을 규명하기 위한 청문회를 열 예정입니다. 이를 위해 여야 의원들은 쿠팡에 총 오백이 건의 자료 제출을 요구했지만 과방위 관계자는 현재까지 접수된 자료는 삼에서 네 건에 불과하다고 밝혔습니다. 쿠팡의 자료 제출 기피 논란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. 국회는 앞서 십이월 이일 긴급 현안 질의에서도 쿠팡의 사고 규모나 유출 경로 등 핵심 사실을 명확히 공개하지 않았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. 최민희 과방위원장은 당시 쿠팡이 자체 보안 시스템 관리 규정 정보도 제공하지 않았다고 언급했습니다. 청문회 증인 출석 여부도 변수입니다. 창업주인 김범석 쿠팡 이사회 의장은 증인으로 채택됐지만 쿠팡은 최고관리 책임자 출석만 확정했을 뿐 김 의장 참석 여부는 명확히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. 쿠팡 측은 김 의장이 해외에 머물고 있으나 정확한 소재를 모른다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과방위는 김 의장이 불출석할 경우 동행명령장 발부와 국회 증언감정법에 따른 고발 등 조치도 검토하고 있습니다. 정치권 안팎에서는 쿠팡의 사실상 버티기에 들어간 것 아니냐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.